오늘 울산에서도 코로나19 첫 백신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. 접종은 우선 대상자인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종사자, 그리고 65세 미만 입원, 입소자 등 5,500여 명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. 향후 접종 일정과 접종 시 주의사항을 배대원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요양병원 의료진들이 코로나19 백신을 맞기 위해 보건소로 들어섭니다. 체온을 측정한 뒤 예진표를 들고 주의사항을 안내받습니다. 백신을 주사기에 옮겨 담고 팔에 주입하면 접종은 끝. 독감 접종과 다를 바 없습니다.
백신 접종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진행되어서 코로나 이전의 일상생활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울산에선 오늘부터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 81곳, 5,500여 명을 대상으로 예방접종을 진행합니다. 다음 달 8일부터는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2만 300여 명, 10일에는 1차 대응요원 600여 명, 16일부터는 감염병 전담병원인 울산대병원 종사자 2,400여 명 순으로 접종받습니다. 이어 5월엔 65세 이상 어르신과 의료기관 종사자, 7월엔 만 18세 이상 성인과 소방경찰 등 필수 인력으로 확대됩니다. 다만 백신 공급에 따라 접종 일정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. 접종 전엔 소매가 길거나 꽉 끼는 옷은 피하고 접종 후에는 30분 정도 접종 기간에 머물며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접종 부위가 붓고 발열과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부분 3일 안에 사라지지만 증상이 지속되면 의료기관을 찾아야 합니다.
아프고 붓고 이런 거는 정상적인 반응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3일이 지난 후에도 계속 유지가 되면 그때는 진료 보시는 게 좋고. 네.
방역당국은 시민의 70% 이상이 접종을 완료해야 집단 면역이 형성되는 만큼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는 여전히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.
권유하진 않아요.
ubc 뉴스 배대현입니다.